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윤성에프앤씨 예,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윤성에프앤씨 종목을 좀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네, 윤성에프앤씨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예, 이차전지 믹싱 시스템 예, 전문 업체입니다. 네, 이브이용 어, 이차전지 제조 장비 중 이차전지에 필요한 예, 분체 또는 액체 형태의 월, 원재료를 예, 믹싱하는 데 필요한 <clears throat> 네, 믹싱 장비와 그 시스템 판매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예, 시장에서는 이차전지 관련주, 이차전지 장비 관련주로 해서 어, 부각이 되면서 등락을 좀 이어가는 예, 그런 종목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네, 우선은 네, 해당 종목 네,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 보면은 예, 천이백팔십구억 원으로 나왔고요. 다음해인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칠백오십구억 원의 예, 매출을 좀 기록을 하면서 어, 많이 좀 감소를 했는데 예, 작년에 다시 이천백삼억 원으로 나오면서 어, 매출 개선이 됐습니다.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백구십억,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사십육억 원의 적자를 좀 기록을 했었는데 작년에 다시 삼백이십일억 원의 영업이익이 기록이 되면서 다시 좀 개선이 된 모습이고요. 어, 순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백삼십오억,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십구억 원의 마찬가지로 적자, 어, 다만 작년에 다시 이백사십팔억 원의 흑자 기조를 좀, 어, 보이면서, 어, 실적은 예, 점진적으로 개선이 되고 있다. 네, 일 분기 실적 뭐 나름대로, 어, 일단은 견조하게 나와줬던 예, 그런 상황이고요. <clears throat> 네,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어, 백 퍼센트 수준으로 나와 있고요. 어, 뭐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예전에 비하면은 많이 낮아진 수준이고요. 어, 유볼 같은 경우에는 만 칠천 퍼센트대 이상 좀 나타내면서 충분히 예, 투자 가능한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 한눈에 봐도 최근에 매수세가 좀 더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예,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삼만 삼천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 개인 수급을 보면은 예, 외국인 수급과 좀 반대되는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삼만 사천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기관 수급을 보면은 예, 어, 최근에 순매수가 좀 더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네, 천육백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는데, 최근에 아무튼 기관 외국인의 양매수, 어, 유입이 되고 있고, 특히 뭐 투신에서 매수세가 점진적으로 좀 유입이 되고 있고, 상업펀드에서 다시 예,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면서 수급 개선이 되고 있다. 아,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볼 텐데요. 예, 보시면은 예전 뉴스지만 예, 이차전지 관련주 계속되는 훈풍에 어, 시장에서 좀 많이 부각이 되면서 윤성에프앤씨 예, 주가 좋은 흐름을 좀 계속 이어가고 있다라는 뉴스 플로우고요. 어, 또 하나, 아, 뭐 테슬라 이야기 나오고 또 뭐 전에 뉴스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뭐 테슬라 뭐 차량 인도량이 좀 많이 증가됐다. 아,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어, 이차전지 관련주로 해서 다시 한번 어, 순환이 돌면서 급등세 예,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이런 식의 반복된 순환이 예, 진행이 될 수 있는 예, 그런 현재 상황이고요. 예, 앞으로도 이런 쪽 뉴스는 지속적으로 어, 좋은 쪽으로 좀 형성이 되면서 어, 좋은 흐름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예, 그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뭐 상장 이후에 예, 주가가 예, 엄청난 예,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갔었습니다. 예, 지루한 구간을 좀 어, 거치다가 어쨌든 이때부터 해서 거래량이 증가됐고 어, 이 중요 라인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추세를 좀 만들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대 한번 만들었고요. 거래량. 그리고 그 위에서 일단은 예, 등락을 좀 이어가면서 기간 조정을 또 거쳤고 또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해당 고점, 예, 예, 그 유월달 고점도 넘어서면서 다시 한번 좋은 예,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으로는 일봉상 한번 보시면요. 이 지루한 구간을 좀 이어가다가 <clears throat> 거래량 예, 증가와 함께 계단식 우상향 예, 기조를 좀 만들어 갔었습니다. 예, 이격이 좀 벌어졌다가 또 다시 이격이 축소되고 <clears throat> 롤링을 진행을 하다가 또 슈팅이 나오고 또 이격을 줄이고 어, 이런 식의 반복된 패턴이 지금 어, 연속해서 좀 발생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어쨌든 뭐 상승 추세 기조 <clears throat> 계속 이어갈 수밖에 없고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예, 좋은 쪽으로 좀 진행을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예, 뭐 계속해서 예, 좋은 흐름은 예, 이어갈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다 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예, 보시면은 어, 이십일선을 얘는 예, 깼다가도 돌파하고 또 깼다가도 뭐 돌파하고 뭐 이런 식의 반복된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중요한 건 어차피 예, 고점을 좀 계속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점도 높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상승 추세를 좀 만들어가고 있는데 상승 각도가 조금 약간 완만해진 상황이 있는데 어, 최근에 다시 한번 예, 거래량 붙어주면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그리고 시장, 어, 지금 분위기도 마찬가지로 이차전지 관련 섹터로 자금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추가 상승 여력 당연히 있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단기보다는 일단은 긴 호흡으로 어, 끌고 간다라고 하면은 예, 더 추가적인 예, 좋은 수익을 또 만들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만 이 보시면은 해당 종목은요, 예, 급등 나오면은 또 다시 되돌림이 나오면서 엄청나게 흔들면서 가는 예, 그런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안 줍니다. 예, 해서 올라가면 또 찍어 누르고 어, 또 등락 또 올리고 어, 이런 식의 패턴이 좀 반복이 되고 있는 어, 그런 종목인데요. 어, 이런 종목들은 어, 보시면은 뭐 장기 성장성 어, 충분하기 때문에 어, 비중을 예, 어느 정도 해당 비중 정도는요, 어, 홀딩해서 어느 정도 좀 끌고 가시면서 진행을 하시고, 어, 이런 변동성 <clears throat> 또 항상 이렇게 올라가면 또 빠지고 어, 이런 변동성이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약간의 예, 추가적인 전략을 조금만 더 더한다라고 하면은 이 비중을 가지고서 어, 뭐 대응 전략을 조금만 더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냥 끌고 가서 어, 매수해서 수익을 내시는 것보다 예, 월등히 많은 수익을 예, 구가할 수 있다. 아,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추가적으로 또 어, 시장이 최근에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반등 이후에 다시 한번 변동성이 좀 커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칠월달 예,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 남아있죠. 네, 이 구간에서 뭐 한 번의 금리 인상은 예, 뭐 기정사실로 지금 시장에서 좀 받아들이고 있지만 그 에프오엠씨 이벤트 이후에 또 회의록이 나옵니다. 에프오엠씨 회의록. 그리고 연준 위원들의 또 발언이 또 이어지게 돼 있는데 또 이런 부분에서 뭐 또 긴축이라든지 뭐 이런 쪽 이야기가 또 나온다라고 하면은 또 시장에 한번 또 요동을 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염두를 해둬서 나머지 포션은 어, 비중 전략, 예, 예, 진행을 해서 어, 리스크는 예, 낮추고 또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이 점을 꼭 한번 참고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윤성에프앤씨 예, 시나리오별 매수 매도 대응 전략이라고 해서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어, 자료 작성을 했습니다. 어, 해당 자료 안에는요, 네, 일 차, 이 차, 삼 차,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시장 상황별, 예, 상승장, 또 하락장 또는 횡보장 이런 식의 시나리오를 좀 적용을 해서 어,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이런 식의 시나리오를 세부적으로 좀 작성을 해놨고요. 또 하나 보시면은 예, 시장 상황별로 해서 어, 일 차 목표, 또 이 차 목표, 또 삼 차 목표가, 아, 이런 식으로도 해서 세부적으로, 어, 기술을 또 해놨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전략대로 진행을 하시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리스크는 낮추고 또 수익률을 많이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다, 아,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이 자료, 어, 뭐 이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 난 주식 초보인데 이걸 보고 내가 따라할 수 있을까? 어려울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예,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어, 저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해당 자료는 예, 주식 초보자분들도 보시고서 아, 딱, 딱, 딱 맞아 떨어지게끔, 어, 대응 가능하게끔 예, 최대한 쉽게, 예, 쉽지만 또 명확하고, 어, 중요한 전략을 좀 담았고요. 그래서 뭐 따, 어, 따라하는 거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분, 어, 걱정 절대 안 하셔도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이 자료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어, 정말 좀 간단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네, 위에 나와 있는 예, 전화번호로 예, 윤성에프앤씨 예, 종, 어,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빠르게 순차적으로 예, 안내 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들 수익 벌 때, 이 정도 벌 때, 어, 더 많은 수익을 좀 많이 이 자료를 통해서 구가하시기를, 어, 바라겠고요. 아무튼, 어, 꼭 대응, 추가적으로 대응 좀 잘 진행을 해서, 어, 많은 수익을 좀 만들어 가셨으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예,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예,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예, 정말 좋다고 하는 예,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예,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예, 조금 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어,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예, 하락을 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예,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예, 별 생각 없이 예, 몇십만 원, 예, 그 다음에 뭐 십만 원, 또 오십만 원, 뭐 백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예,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어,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어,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예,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어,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네, 확신이 없어서, 어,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예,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예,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예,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네, 오십만 원, 예, 혹은 예, 백만 원으로 예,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자, 그래서, 어, 이 단기적으로, 어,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어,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네, 어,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실시간 예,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어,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장전 예, 문자로 급등주도 예, 무료로, 어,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이렇게 예, 실시간 <clears throat> 예, 대응방에서, 어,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어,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예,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예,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어, 매수해서 또, 어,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예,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어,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예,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예, 이런 식으로 예, 수익을, 어, 그 받던 예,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예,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예, 직접 예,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예, 아주 열정적으로 예, 어, 배우면서 예, 그렇게, 어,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무튼 예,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예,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예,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제가, 어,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소액으로, 네, 예, 소액으로 어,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예, 어느샌가, 아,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네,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예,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어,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예, 그때부터 예, 천천히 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어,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예, 여러분들도, 어, 점차 예, 투자 원칙이 예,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어, 작은 금액이 예, 불어나면서 네, 뭐 백만 원으로, 네, 백만 원으로 네, 일억, 네, 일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실시간 예, 단기방 있죠. 예, 그리고 어, 단기 급등 종목을 예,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예, 정말로 어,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예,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네, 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예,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예, 그냥 방자 빼고 예, 단기라고만 어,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어, 문자만 예, 받아보실 수 있게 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웬만하면은 예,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어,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예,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예, 그리고 예, 무엇보다도 어, 나만의, 예, 나만의 투자 아, 원칙, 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예, 이 점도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주식 투자 성공은요, 예, 특별한 능력, 예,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누구나 아는 평범한 예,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예, 성공을 하는 게 예, 주식시장인데요. 어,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어, 나만의 예, 원칙을 꾸준히 예, 지켜나가 얼른 예, 계좌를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어, 계좌를 보면 예, 웃음이 예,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예, 바라겠습니다.